썰 탄피 실종 사건. 훈련 끝나고 탄피 개수 세는데 한 개가 안 나옴. 조교 눈빛 돌변. 이거 못 찾으면 다 죽는다. 결국 탄피는 군화 깔창 밑에서 나왔습니다. 키읔키읔키읔. 이날 이후로 우리 부대 탄피 세기 3중 체크함. 썰 PX 몰래 간 신병. 신병이 자대 배치받은 첫날 조용히 PX 가더니 선임 얘 누구야? 왜 라면 먹고 있어? 그날부로 혼자 PX라는 신병금지 조항 생김. 썰 말년의 무개념 복귀. 말년병장 A 휴가 마지막 날 복귀를 안함. 선임 혹시 얘 전역한 거 아니냐? 어는 다음날 민간인 복장으로 등장. 아, 오늘 복귀였나? 진짜로 까먹음. 그래도 말년이라 봐줌 키읔키읔키읔. 썰 감동 실화. 신병 B 생일인데 아무도 몰라주는 줄 알았는데. 그날 밤 말년병장이 조용히 초코우유 한 병 꺼냄. 야, 생일 축하한다. 그 한마디에 울컥함. 군대에서 사람 정 붙는 건 진짜 작고 따뜻한 순간이죠. 엔딩. 군생활 힘들었지만 가끔은 웃기고 가끔은 찡합니다. 당신의 군대 레전드 썰은 무엇이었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전역자 예의입니다.